아니 그문 씨발 그렇게 해보라니까? 얼굴 까고 목소리 까고 한번 해봐. 그럼 사람 욕 찰지게 하면 사람들 존나 많이 올 거요. 아니, 야, 네가 롤 폐인인 거는 알겠는데 아이디가 티모인 거는 그냥 그러는데 무슨 씨발 눈이 리신 닮아 이 병신년아. 그 마박에 뭐 이거 빨간 거 띠매고 있는 새끼 말하는 거 아니야. 사주고 얘기해 이 씹새끼야. 저 새끼 내 방에 초창기에도 저지랄 했었는데 또 와가지고 염병하네. 처음 같은 소리지만 이 개새끼야, 네 아이디를 씨발 내가 알고 있는데 뭔 개소리야. 참 진짜 방송 씨발 10분 지났는데 욕하게 만드네 이 개새끼들이 진짜. 방송 낀 지 불과 지금 10분 넘었는데 벌써부터 욕을 하게 만들어. 이 씨발 새끼가. 아니 내가 욕을 잘한다고 했어 이 개새끼야? 난 욕 잘한다고 한 적 없어. 사람들이 욕을 잘한다 그런 거지. 인상 안 쓰고 있거든? 아니 찰지게 하면 씨발려라. 네가 그렇게 자신 있으면 네가 해. 여와갖고 씨발 훈계하지 말고 이 씹새끼야. 아 염병 진짜. 왜 혼자 김칫국 마셔? 너 같은 존재는 난 쳐다도 안 봐. 병신 같은 새끼인가 이 씨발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